재중동포들은 이제 보면은 주로 이제 그 연변 조선 자치구를 중심으로 해서 장백 조선족 자치현 등에서 주로 농촌 지역에 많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그 재외동포와 달리 굉장히 민족 정체성을 유지를 많이 했고요. 그러다가 1980년대 들어와가지고 중국이 개혁개방 정책 이후에 재중동포들이 이제 그 도시로 진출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시로 진출하면서 문제는 중국인을 섞여 살다 보니까 정체성을 잃기 시작을 한 거죠. 그리고 지금 연변 조선자치구가 굉장히 위태로워지는 거죠. 한중수교, 한러수교 이후에 다수 동포가 취업자 한국으로 이주했고요. 또 한국 정부가 노동력 부족 해소를 위해서 재외동포 비자, F4 비자 발급 확대했습니다. 그런 바람에 취업을 위해서 지금도 제가 알기로 한 70만 정도가 와 있습니다. 재중동포들이. 재중동포라고 하는 것은 이게 중국 국적을 가지고 있으면서 한국말을 할 줄 아는 사람. 또 특히 취업에 유리한 것이 재중동포는 이 조선족 공동체를 계속 유지해왔기 때문에 한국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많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젊은 층들은 한국말을 못하는 사람도 있지만 78, 80% 정도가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고 여기 보면은 중국 내 조선족 학교 현황이 마침 2022년도에 그 윤용신문에서 2021년 1월 달에 조사한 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소학교, 초등, 중학교, 고급 중학교, 대학교까지. 대학교는 연변대학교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조선족 학교, 이게 이제 아까 말한 일본에 있는 민족학교 같은 부분입니다. 우리 일본에는 민족학교 3개밖에 없는데 여기는 굉장히 많죠. 특히 길림성에 많이 있고요. 사실은 이제 나중에 안 거든지만 이 오사카에 보면은 오사카 경법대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 오사카 경법대라는 데도 사실 재일동포가 만든 학교인데 지금 아예 숨기고 있어요. 재일동포가 만들었다는 얘기를 안 하는데 총련계 출신이긴 한데 이 사람이 이제 한국적을 취득한 이후에 나중에 보니까 본인은 이제 코리안 걸 밝혔고 얼마 전까지만 광개토왕비가 이렇게 그 모조품이 이게 서 있고 그랬는데 다 없앴다고 합니다. 제가 작년 있을 때도 거기 가봐 방문도 했는데 보자고 그랬더니 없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총장이고 다 이제 그 일본인으로 바뀌었고 자식들이 이제 일본으로 귀화하면서 일본인 학교, 일본 대학으로 바뀌었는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오사카에서 하나 있었던 거죠, 사실은. 그리고 이제 그 총련에 맞는 조선대학이 있죠, 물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시진핑이 들어와가지고 이게 자치주 내 조선족 인구가 감소하면서 1952년도 조선족 자치구가 만들어질 때마다 조선족의 비율이 70%가 됐는데 2020년 조사하면 30%밖에 안 됩니다. 저렇게 되면은 조선족 자치구 자체가 자치구에서 주로 줄었는데 저 자체가 존립될 수가 없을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시진핑의 한화 정책입니다. 그래서 그 시진핑이 2021년 3월 5일 날 전국 인민대표자대회 때, 이게 이제 사실 조선족에 대해서만 한 얘기는 아니고요. 제가 조선족에 관한 것만 썼는데, 소수민족의 중국어 사용을 의무화했습니다. 그동안에는 조선족 학교에는 이 조선어로 가르쳤는데 지금은 뭐냐면 수업은 한어로, 그러니까 이 중국어로 하라는 거죠. 정확한 표현은 보통어로 해라. 그 다음에 그러니까 중국 교과서를 써야 된다. 이렇게 의무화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점차 이제 이 조선족 학교에서도 중국으로 동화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이거 반대해가지고 외몽골에서 몽골족 학교에서 반대 시위도 했는데 다 진압당했죠. 그래서 지금 강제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작년 8월 25일 날에는 이 길림성에서 조선 어언 문자 공작 조례 실시 대책을 제정해서 발표했는데, 그 전에 연변 조선 자치에 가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예를 들면은 심양 그러면은 심양이라고 한글로 써 있고 밑에 한자로 심양이 써 있잖아요. 근데 이게 작년부터는 바뀌었습니다. 바뀌어가지고 한자가 먼저고 한글이 밑으로 쓰게 바뀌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별게 아니라고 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제 이 전체적으로 이제 시진핑이 전반적으로 동화 정책으로 지금 방향을 바꿨다는 걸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알고 있는 게 1992년도에 그 재미동포들이 만든 게 뭡니까? 연변과기대, 연변과학기술대학을 90년대 만들었는데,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과학기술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북한 학자들도 초청도 하고, 또 많은 사람들 가서 강의도 하고 그랬는데, 저도 가보긴 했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작년, 재작년이네요. 재작년에 임대기간 30년 넘었다고 그래가지고 연장을 해줘야 되는데, 건물 다 져놨고 각종 시설 다 있는데 이거를 연장 안 해주는 바람에 폐교를 했습니다. 사실 저도 몰랐어요. 몰랐는데 이거 찾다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연변 과기대가 폐기되고, 제가 알기로는 최초로 중국 1949년도에 중국 인민공화국이 만들어진 이후에 외국인이 만든 최초의 대학이라고 하는데, 결국 이제 폐교를 해가지고 막대한 재산을 피해를 보고 이제 문을 닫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통 재외중 동포의 뿌리가 19세기 말에 국난을 피해서 이 만주 쪽으로 이주한 거로 알려져 있는데, 제가 이제 일본에서 이제 이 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주 재밌는 조선족 출신 학자가 쓴 걸 봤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 박씨조선족과 이씨 만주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 사람들은 옛날에 병자호란 때 양반 출신들이 끌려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후손들이에요. 그 후손들이 아직도 남아 있었는데, 이게 중국이 이제 1950년대 초, 55년인가 그때 지금 혹시 뭐 아신지 모르겠지만 중국 여권을 보면은 nationality, 여기 보면은 중국이라고 써 있지만 여기 보면 그 민족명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때는 이제 혈통을 얘기하는 건데, 민족명 그러면은 만족, 뭐 한족, 조선족, 뭐 회족 이렇게 써 있거든요.
이렇게 써 있는데, 그런 의미 이제 그런데 뭐냐면, 이게 이제 민족 조사를 한 거예요. 소수민족을 조사해서 했는데 당시에 박씨라는 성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는 조선족이다 라고 해서 신청을 했는데 당시 모택동이 인정할 수 없다 그래가지고 인정을 안 합니다. 그래서 한족으로 분류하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또 반면에 철령이씨라고 하는 후손들이 있었는데 자기네들은 당시 이제 만주족이 청나라니까 만주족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랑 결혼하고 그래가지고 자기네는 만주족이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 끝까지, 그래서 나중에 이제 80년대 들어와가지고 다시 이제 호족 조사를 다시 해가지고 이 소수민족의 명칭을 다 바꾸기로 한 거예요. 근데 그때 이 박씨 조선족은 우린 조선족으로 바꿔달라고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조선족이 된 거예요. 근데 철령 이씨들은 우린 만주족이다 그래서 아직도 만주족이라고 이제 고집하고 있어서 대표적인 사례가 나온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래서 이제 이 조선족의 뿌리가 구한말 19세기 말이 아니라 16세기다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일본 내에 그 조선족 공동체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 보면은 가리봉동이나 아니면 건대 이쪽에 보면 이제 조선족들이 이렇게 공동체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조선족 제가 이 보면은 이 한국 총영사관, 이제 오사카 총영사관 바로 앞에 이름이 무슨 마트가 있어요. 한글로 써 있어요. 한국 마트가 있는데 그 주인이 조선족이에요. 그 다음에 거기 커다란 저도 초대받아서 <laughs> 얻어먹기도 했는데, 거기에 있는 이제 그 불고기집을 하는데, 야끼니쿠 집을 하는데, 이 사장도 조선족이에요. 한국말 잘하고. 그런가 하면 이제, 그 일본에 교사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일본 텔레비전에서 이 반정부, 그러니까 그 당시 문재인 정부 당시에 반문재인 정부, 반북 그 메시지 할 때 일본 TV 많이 나오는 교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뭐냐면 리소테츠라고 하는데 이상철입니다. 리소테츠라고 하는 사람이 찾아보면 나오는데, 우리나라 뭐 월간조선 이런 데도 인터뷰한 게 나오는데, 이 사람은 뭐냐면, 인터뷰 내용에 보면 왜 당신은 조선족인데 왜 일본 국적으로 취득했냐라고 하니까 이 사람은 자기는 어차피 중국에서도 소수민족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중국에서도 자기는 조선, 그러니까 국적은 중국이었다. 자기가 여기 와서 일본에 와가지고 일본 국적을 취득하는 건 아무 이상한 게 없다라고 또 설명을 하더라고요. 뭐 그런 사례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조선족 출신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그러면 일본 내에 조선족이 지금 몇 명 정도 와 있냐 그랬더니 그 사람 말로는 10만 명 정도 와 있다고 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10만 명 좀 과장된 것 같고, 현재 한 80만 정도가 그 중국계지만 뭐 숫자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그게 일본에서 통계 잡을 때 조선족이냐 아니냐를 구분하지 않기 때문에 일본 정부가 아마 여권을 보면서 분류를 했으면은 알 수 있는데 아마 일본 공안 당국은 아마 조사할지 모르겠어요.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본의 법무부, 법무성에서는 그걸 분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통계상으로는 제가 확인할 수는 없었습니다.